네, 먼저 오 분 발언에 앞서서 오늘 저의 발언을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어, 현대 삼 차, 현대 사 차, 또 세경 육 차, 세경 팔 차, 우미린 아파트 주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들과 함께 어, 고압 송전선로가 지중화될 때까지 의정활동 계속 열심히 하고 또 여러분들과 같이 어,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문제 제기하면서 의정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의정 오 분 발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강원특별자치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도 수부도시 춘천 출신 박기영 의원입니다. 먼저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김시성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늘 춘천시 후평동과 동면 도심인구 밀집 지역에 설치되어 있는 고압 송전선로 지중화와 춘천 변전소 이전 필요성과 그 시급성에 대하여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도심권에는 총 세 곳의 변전소가 있습니다. 그중 북춘천과 남춘천 변전소는 비교적 도심 외곽에 위치해 큰 불편이 되고 있고, 되고 있지 않지만 문제는 후평동 도심 한복판 인구 밀집 지역에 설치되어 있는 춘천 변전소와 고압 송전선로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도심 한복판 아파트 단지들 사이로 고압 송전선이 지나고 송전탑도 여러 개 세워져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 이곳은 춘천 도심의 끝자락이었기 때문에 고압 송전선과 변전소가 있어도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때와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인근 아파트 단지에는 수천 세대의 시민들이 살고 계십니다. 먼저 고압 송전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압 송전선 아래는, 아래 도로는 출퇴근 시간 항상 차가 가득 차고 인근 학교를 가기 위해 아이들도 그 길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후평동과 동면의 경계를 가로지르는 바로 저 고압 송전선에 무려 십오만 사천 볼트의 전기가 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를 비롯한 세계 오 대 보건기구에서는 고압 송전선에서 발생하는 유해 전자파를 잠재적 발암물질로 규정하고 유산, 백혈병, 뇌종양, 루게릭병 등의 원인이 될 수 있다며 그 유해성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천일 년 더블유에이치오 산하 국제암연구센터는 사 밀리가우스의 송전선 전자파를 이 비 등급의 발암물질로 규정한 바 있는데, 이는 살충제로 쓰이는 디디티 또는 유해 중금속인 납과 같은 등급에 해당합니다. 이처럼 고압 송전선 전자파의 위험성과 이로 인한 주민의 건강권 침해 문제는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사안이 아닙니다. 다행히도 이와 같은 고압 송전선 전자파의 유해성과 사고 위험 및 도시 미관 등을 이유로 최근 십여 년간 전국의 각 지자체에서는 고압 송전선로의 지중화 사업에 활발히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지자체의 재정 상황에 따라 지역별 지중화율의 격차가 크다는 것입니다. 서울은 무려 팔십구 점 육 퍼센트에 이르지만 우리 강원도는 십일 점 삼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면적이 워낙 넓고 인구 밀집도가 낮은 시군이 많아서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지만 춘천, 원주, 강릉처럼 인구 밀집도가 높은 도내 주요 도시조차도 춘천 이십사 점 칠 퍼센트, 원주 이십삼 점 일 퍼센트, 강릉 이십 점 오 퍼센트로 지중화율이 너무 낮습니다. 앞서 지도를 보여드린 춘천시 후평동과 동면 고압 송전선로의 경우 일부 구간은 이미 지중화 계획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신축 아파트 공사 현장을 우회하기 목적으로 진행되는 고압 송전선로 일부 구간만의 지중화는 고압 송전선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이 될 수 없습니다. 고압 송전선 전자파로부터 춘천 시민의 건강권을 보호하고 확장하고 있는 도시개발 수요를 온전히 반영하기 위해서는 춘천 후평동과 동면 사이의 고압 송전선로 전체를 지중화해야 한다는 것이 주민들의 목소리입니다. 또한 현재의 변전소는 춘천의 도시민 후평동과 동면의 지역 발전과 체계적인 도심개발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시민의 건강권과 도심개발이라는 공익적이고 명확한 목적을 바탕으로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춘천 후평동과 동면 인구 밀집지역 고압 송전선로 전체의 지중화와 변전소 이전을 위한 협의회, 후평동 동면 고압 송전선 지중화 및 변전소 이전 추진협의회를 구성하고자 합니다. 추진협의회를 통해서 고압 송전선로 지중화와 변전소 이전의 당위성과 시급성에 대해 시민의 목소리를 적극 대변하고 한전과 시청, 도청 및 산자부와 모든 유관부처에 촉구하여 내년에 수립될 제십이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춘천 시민의 건강권과 재산권, 행복권 추구권이 더 이상 부당하게 제한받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해답을 마련해, 마련해 나갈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발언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